나는 그렇게 소리를 질러본 적이 없었다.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모르겠다. 그 소리가 어디서 나온 건지도. 하지만 그날 밤 아무도 없는 외딴 곳에서 나는 분명히 들었다. 내 목소리였다. 도움을 요청하는, 그리고 가장 소름 끼쳤던 건 그 목소리가 굴착기의 라디오에서 나왔다는 거다. 라디오는 꺼져 있었어야 했다. 계기판은 전부 꺼져 있었고 전기의 흔적도 없었다. 불빛 하나 없었고 잡음조차 들리지 않았다. 그런데 갑자기 금이 간 스피커에서 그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마치 녹슨 금속이 울리는 듯한 건조한 잡음과 함께 정적을 칼처럼 가르며 들려온 음성. 살려줘. 여기서 꺼내줘, 제발. 누군가 들려? 나는 그대로 얼어붙었다. 그건 분명 내 목소리였다. 하지만 나는 그런 말을 한 적이 없었다. 굴착기는 여전히 뜨거운 엔진 소리와 함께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밖은 완전한 어둠이었다. 차도 소리도 바람조차 없었다. 고장난 라디오만이 내 절망을 송출하고 있었다. 마치 내가 살아있는 채로 땅속에 묻힌 것처럼. 그 녹음된 목소리는 점점 더 왜곡되어 울려 퍼졌고 그러다 갑자기 멈췄다. 완전한 침묵. 나는 모든 걸 끄려고 했다. 이미 꺼진 기계를 꺼보려 애썼다. 하지만 내가 그 자리를 벗어나기도 전에 라디오는 다시 혼자 켜졌다. 이번에는 잡음이 더 길고 더 지저분하며 더 공격적이었다. 그리고 그 잡음 너머로 무언가 새로운 소리가 섞이기 시작했다. 더 이상 내 목소리가 아니었다. 낮고 길고 인간의 목으로는 낼 수 없는 소리였다. 그 목소리는 단 한 문장을 말했다. 낮게, 느리게, 파내지 말았어야지. 그리고 라디오는 불꽃을 튀기며 폭발했다. 그 일을 수락한 건 한동안 사라지고 싶었기 때문이다. 질문도 없고 도시도 없고 오직 나, 굴착기, 그리고 수 킬로미터에 걸친 황량한 흙길만 존재하는 곳. 임시 계약이었다. 급하게 이루어진 고용. 프로젝트 내용은 오래전에 폐쇄된 도로의 재개 여부를 평가하는 작업이었다. 20년도 넘게 방치된 외딴 구간. 존재 자체를 아는 사람도 거의 없었다. 내 작업 구역은 그 도로의 끝자락이었다. 136km 지점 그곳에서 도로는 그냥 끝났다. 표지판도 없고 이어지는 길도 없었다. 아스팔트는 말라 죽은 들판 한가운데서 사라지고 그 주위엔 키 큰 잡초와 태양에 그슬린 나무들뿐이었다. 그 장소에는 기묘한 냄새가 맴돌았다. 젖은 녹슨 철 냄새 같은, 그리고 병든 듯한 정적, 모든 소리를 삼켜버리는 침묵이었다. 심지어 벌레조차 소리를 내지 않았다. 첫날부터 알 수 있었다. 내 무전기는 마지막 커브 근처만 가면 항상 작동을 멈췄다. 화면은 얼어붙었고 귀를 찢는 듯한 고주파 소리가 헤드셋을 가득 메웠다. 단순한 전파 간섭이라 생각했다. 대수롭지 않게 여겼다. 하지만 뭔가 이상했다.
밤이 되면 모든 장비의 전원을 꺼도 땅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왔다. 마른 흙 밑에서 무언가가 꿈틀대는 듯한. 보고할까 생각도 했지만 그게 얼마나 터무니없게 들릴지 이미 알고 있었다. 버려진 도로 위에 혼자 있는 남자. 정적 속에서 점점 망가지는 정신. 아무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을 얘기였다. 그래서 난 계속 일했다. 매일 똑같은 작업. 파란색으로 표시된 구역의 흙을 뒤집는 것. 그런데 셋째 날, 뭔가 달라졌다. 지면에 꽂혀있던 표식들이 바뀌어 있었다. 더 멀리, 커브, 안쪽 깊숙한 곳으로 옮겨져 있었다. 처음엔 측량이 바뀐 줄 알았다. 하지만 프로젝트용 태블릿을 확인해보니 그 새 구역은 지도에 존재하지 않았다. 마치 누군가 일부러 핀을 옮긴 것처럼 그 땅 속에 무엇이 묻혀 있는지 아는 누군가가. 136km 지점에서의 네 번째 날, 해가 막 떠오르려는 시간이었지만 이미 땅은 굴착기 바퀴 아래서 갈라지고 있었다. 나는 지도에 없는 그 지점으로 향했다. 그리고 평소처럼 천천히 파기 시작했다. 마른 흙, 단단하고 질기고 거의 점토처럼 딱딱했다. 그러다 지표에서 약 2m쯤 파내려갔을 때 굴착기의 날이 단단한 무언가에 부딪혔다. 소리는 뚝 끊기듯 났다. 금속 같았지만 무언가에 덮인 듯 둔탁한 소리. 나는 즉시 조종석에서 내려와 손삽으로 주변을 정리했다. 그리고 그 물체의 표면을 손으로 더듬었다. 차갑고 매끄러운 어두운 회색의 표면, 녹슬지도 부식된 자국도 없었다. 강철처럼 보였지만 뭔가 달랐다. 더 밀도 있고 살아있는 것 같았다. 나사도 가장자리도 없었다. 타원형의 마치 캡슐 같은 형태였다. 나는 장갑을 낀 손으로 그것을 만졌다. 그 물체는 미세하게 진동하고 있었다. 세게는 아니었지만 끊임없이 떨리고 있었다. 마치 그 안에 무언가가 있는 듯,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는 듯한 느낌. 나는 그 전체 크기를 확인하려고 주변을 더 파내려갔다. 그런데 파면 팔수록 그 물체는 끝이 보이지 않았다. 끝없이 땅속으로 이어지는 것처럼. 상단에는 희미한 푸른 선이 금속을 따라 흉터처럼 그어져 있었고 내 손가락이 그 선을 스치자 빛났다. 순식간이었다. 그 틈에서 하얀 빛이 새어나왔다. 하지만 그건 보통의 빛이 아니었다. 주변을 밝히는 대신 세상을 어둡게 만들었다. 빛이 현실을 빨아들이는 느낌이었다. 나는 몸을 빼내려 했지만 발이 땅에 붙은 듯 움직이지 않았다. 땅이 나를 빨아들이고 있었다. 몸 전체가 굳어버렸다. 시간이 멈춘 듯한 감각. 그리고 모든 것이 사라졌다. 세상이 꺼져버렸다. 아무런 영상도 소리도 냄새도 촉감도 없었다. 오직 공허함만. 깊고 고요한, 그리고 무언가가 내 안을 들여다보는 듯한 숨 막히는 감각. 다시 눈을 떴을 땐 이미 밤이었다. 하늘은 어두웠고 굴착기는 꺼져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 구덩이에서 50m는 떨어진 곳에 있었다. 흙투성이로. 손은 떨리고 머릿속은 텅 비어 있었다. 지금 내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건지 이해하는 데 한참이 걸렸다. 머리는 속이 빈 듯이 멍했고 마치 무엇인가가 내 안에서 뽑혀나간 느낌이었다. 몇 시간이 사라져 있었다. 계기판의 시계는 밤 11시 가까이를 가리키고 있었지만 마지막으로 기억하는 건 오후 3시 무렵 내가 땅을 파기 시작했을 때였다. 그 사이의 시간은 완전히 비어 있었다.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시간이 증발해버린 것처럼 일어서려 했지만 오른쪽 다리는 감각이 없었다. 내 주변 땅은 흩어져 있었고 마치 누군가 나를 끌고 간 듯한 흔적들이 보였다. 하지만 발자국은 없었다. 아무것도, 내 것조차도. 굴착기의 라디오는 켜져 있었고 나는 분명히 꺼두었었다. 조종석 안의 조명은 불규칙하게 깜빡이고 있었고 마치 무언가가 그 불빛을 통해 신호를 보내려는 듯했다. 아니면 방해하고 있는 것처럼. 나는 다시 그 구덩이로 다가갔다. 가슴이 얼어붙었다. 그곳은 비어 있었다. 그 물체, 그 캡슐 같은 무언가는 사라지고 없었다. 남아있는 건 깊고 축축하고 어두운 구멍뿐이었다. 무언가 무거운 것이 끌려나간 흔적들만이 바닥에 남아있었다. 나는 한참을 그 공허함을 바라보며 움직이지 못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깨달았다. 구멍 주변의 흙이 유리처럼 변해 있었다. 마치 극한의 열에 노출되어 불규칙한 초록빛 유리로 변한 것처럼. 하지만 나는 폭발 소리를 듣지 못했다. 불길도 보지 못했다. 오직 그 하얀 빛뿐이었다. 그리고 내가 그 가장자리를 오래 바라볼수록 눈 뒤편에서 뭔가가 당기는 듯한 압박감이 느껴졌다. 마치 내 일부가 아직도 저 아래에 남아있는 것처럼. 나는 절뚝이며 조종석으로 돌아갔다. 라디오를 잡고 상사를 호출해 보려 했다. 아무 신호도 없었다. 그리고 다시 잡음이 들려왔다. 길고 묵직하며 차가운 소리, 그 뒤로 웃음소리가 섞여 들렸다. 인간의 것이 아니었다. 낮고 일그러진, 마치 누군가 억지로 웃는 법을 배우려는 듯한 불완전한 웃음. 나는 굴착기 안에서 몇 시간을 그냥 앉아 있었다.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그 라디오에서 들려온 웃음소리 아직도 머릿속에서 메아리치고 있었다. 음도 맞지 않고 인간의 어떤 감정에서도 벗어난 이상한 소리. 해가 떠오르자 나는 용기를 냈다. 다리가 떨리는 상태로 다시 구덩이로 향했다. 그 물체는 없었다.
아무것도. 어제 내가 손으로 만졌던 그것의 흔적조차. 하지만 구덩이는 여전히 열려 있었다. 기억보다 더 깊었고 현실적으로 존재할 수 없을 만큼 깊어 보였다. 가장자리는 완벽한 원형, 마치 원통형 무언가가 정밀하게 빠져나간 듯. 그리고 그 주위에는 가늘고 긴 흔적들이 땅을 따라 사방으로 뻗어 있었다. 수백 개의 평행한 선들, 마치 손가락이나 발톱으로 긁힌 듯한 자국. 그것은 사방으로 뻗어 있었다. 마치 뭔가를 찾기 위해 나온 것처럼. 나는 조금 더 내려가 보았다. 축축함이 느껴졌다. 하지만 그건 물이 아니었다. 이유는 알 수 없었지만 나는 다시 굴착기로 돌아갔다. 뭔가가 속삭이듯 다시 라디오를 들어야 한다는 충동이 들었다. 나는 호기심에 버튼을 눌렀다. 무언가 들리기를 바라며. 본부, 들리십니까? 여기는 굴착기 13호입니다. 마지막 구역에서 이상한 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 확인 요청합니다. 그건 내 목소리였다. 정확히 같은 말, 똑같은 톤. 반복되고 있었다. 처음엔 단순한 이상 전파처럼 들렸다. 그냥 기묘한 간섭일 뿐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곧 녹음된 음성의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스며들기 시작했다. 또 다른 목소리가 나타났다. 쉰 목소리. 길고 낮게 깔린 그 목소리는 반복되던 음성을 끊고 말했다. 그걸 파내선 안 됐어. 그리고 다시 모든 것이 침묵으로 돌아갔다. 짙고 무거운 침묵, 마치 세상이 숨을 멈춘 듯한 고요함. 나는 하루 종일 스스로를 설득하려 애썼다. 라디오의 고장일 뿐이라고. 간섭, 오래된 녹음, 아니면 단순한 오류. 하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알고 있었다. 그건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었다. 경고였다. 나는 다시 굴착기로 돌아가 핸들에 머리를 기대고 몇 분만이라도 눈을 붙이려 했다. 하지만 곧 조종석 안에서 들려온 둔탁한 소리에 잠에서 깼다. 라디오가 다시 켜져 있었다. 내가 건드리지도 않았는데 이번엔 도움을 요청하는 내 목소리가 아니었다. 그건 내 숨소리였다. 반대편에서 누군가, 아니 무언가가 거칠고 힘겨운 숨을 쉬고 있었다. 마치 다친 것처럼 혹은 인간의 호흡을 흉내내려는 듯한 소리. 나는 침을 꿀꺽 삼켰다. 소리는 작았지만 끊이지 않았다. 손끝으로 볼륨을 올렸다. 잡음이 섞여 있었지만 분명히 들렸다. 본부, 들리십니까? 굴착기 13호, 도와줘. 톤도 억양도 말투도 전부 내 것이었다. 정말로 내가 말하는 것처럼 들렸다. 하지만 나는 그런 말을 한 기억이 없었다. 녹음한 적도 도움을 요청한 적도 없었다. 그러다 갑자기 녹음이 멈췄다. 잡음만 남았다. 그리고 그 잡음 너머로 또 다른 목소리가 속삭이기 시작했다. 이젠 말이 아니었다.
고대어처럼 느껴지는 무언가, 쪼개진 듯한 발음, 기계가 몸을 비틀며 내는 듯한 금속성의 소음들. 나는 그 말의 의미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지만 몸은 즉각 반응했다. 등줄기를 타고 내려온 소름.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가슴이 조여오며 숨이 막혔다. 그건 단순한 소리가 아니었다. 그건 침투였다. 들어오려는 시도. 주파수 하나하나에 어떤 존재가 실려있는 듯했다. 살아있는 무엇인가가 떤 라디오를 힘껏 쳐서 꺼버렸다. 하지만 라디오는 전원도 배터리도 연결도 끊긴 상태였는데도 숨소리는 계속됐다. 이번엔 스피커가 아니었다. 내 좌석 뒤쪽에서 그 소리가 들려왔다. 나는 겁에 질린 짐승처럼 굴착기에서 뛰쳐나왔다. 뒤는 돌아보지 않았다. 거기에 무엇이 있든 보고 싶지 않았다. 작업장과 50m쯤 떨어진 곳에 세워둔 내 차로 달려갔다. 휴대폰을 꺼내 누구든 좋으니 연락을 시도했다. 신호 없음. 항상 터지던 장소였는데 카메라를 켰다. 구덩이, 굴착기, 바닥의 흔적들, 무언가 증거를 남기고 싶었다. 내가 미쳐가고 있는 게 아니라는 증거를. 하지만 화면은 까맣게 떴다. 카메라 앱은 열렸지만 아무 이미지도 잡히지 않았다. 중앙에는 어두운 얼룩 같은 무언가가 흔들리며 떠 있었고 마치 렌즈가 가려진 듯한 혹은 공간 자체가 촬영되기를 거부하는 듯한 느낌이었다. 사진을 찍었다. 저장됨. 하지만 갤러리를 열어보니 아무것도 없었다. 사진도 영상도 과거의 파일도 마치 휴대폰이 완전히 초기화된 것처럼. 손목시계를 확인했다. 4시 17분 덧 굴착기 디스플레이도 4시 17분 덧 지하 안의 시계도 똑같이 4시 17분 덧 세 개의 장치가 모두 같은 시간에 멈춰 있었다. 마치 그 순간 시간이 붙잡힌 듯, 그 이후로는 어떤 흐름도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작업장으로 돌아오며 나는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구름 하나 없었다. 새도 없었다. 바람도 소리도. 모든 것이 정지된 듯했다. 세상이 몇 초간 멈춘 채 내가 한 일을 지켜보고 있는 느낌. 그리고 그때 휴대폰 알람이 울렸다. 내가 설정한 적 없는 알람, 낯선, 낮고 금속성의 소리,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음색. 화면에는 단 한 줄의 메시지가 떠 있었다. 당신은 그것 안에 있습니다. 그 문장은 정확히 6초 동안 화면에 머무른 뒤 저절로 사라졌다. 그 이후 모든 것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왔다. 계기판의 시계는 작동했고 카메라는 영상을 찍을 수 있었으며 방전 직전이던 휴대폰 배터리는 갑자기 100%로 표시되었다.
시간이 다시 흐르기 시작했지만 뭔가 달랐다. 겉모습은 같지만 속이 뒤틀린 평행세계에 들어선 기분. 나는 가장 먼저 중앙에 보고를 시도했다. 물론 전부는 아니었다. 부분적으로 지반 붕괴 가능성, 굴착 구역의 불안정성, 그리고 점검을 위한 지원팀 요청. 응답은 빠르고 간결했다. 그날 오전 중으로 지질조사 및 분석 장비를 실은 트럭 2대가 파견될 예정이라는 내용. 나는 기다렸다. 시계는 오전 8시 12분을 가리켰다. 굴착기 옆에 앉아 도로 끝 아스팔트가 덤불 속으로 사라지는 지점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냈다. 그리고 오전 9시 47분 소리가 들려왔다. 던 엔진, 타이어가 흙 위를 달리는 소리. 드디어 왔구나. 나는 벌떡 일어나 도로 끝으로 달려갔다. 하지만 커브를 돌아선 순간 아무것도 없었다. 소리는 멈췄다. 완전히. 헤드라이트도 없고 먼지도 없고 바퀴 자국조차 없었다. 마치 애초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무정위로 다시 연락을 시도했다. 감독관이 즉시 받았다. 침착하고 전문적인 목소리. 트럭들은 오전 9시 47분에 점검 지점에 도착하여 지반이 안정적이고 위험 요소가 없다고 판단, 복귀 중입니다. 그들은 여기 온 적이 없습니다. 나는 대답했다. 정적. 그리고 이어진 한마디가 나를 얼어붙게 만들었다.
GPS 확인 완료되었고 현장 점검 사진과 고객님 서명이 포함된 디지털 리포트가 시스템에 등록되어 있습니다.
목이 막혔다. 나는 라디오를 끊고 굴착기 조종석으로 돌아갔다. 조수석 문이 반쯤 열려 있었다. 좌석 위에는 기술팀의 태블릿이 놓여 있었고 화면에는 사진들이 떠 있었다. 그리고 그 사진 속에는 내가 있었다. 미소 짓는 나, 구덩이를 가리키는 나, 기술자들과 대화 중인 나. 하지만 내 얼굴은 내 것이 아니었다. 완벽하게 복제된 모습이었지만 눈빛이 죽어 있었다. 영혼 없는 반사. 동작은 완벽했지만 그건 내가 아니었다. 나는 사진을 확대했다. 그리고 그때 그 장면 뒤로 비친 반사 속에서 무언가를 발견했다. 굴착기 유리에 비친 그림자, 나를 지켜보는 존재, 멈춰 서 있었다. 인간이라기엔 너무 컸고 현실이라기엔 너무 정적이었다. 나는 태블릿 화면을 계속 바라봤다. 그 그림자, 그 실루엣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사진은 명확했고 차갑고 거짓 없는 디지털 증거였다. 하지만 그 속에 담긴 존재는 있을 수 없는 것이었다. 도망치고 싶었다. 차에 올라타고 악셀을 밟고 이 도로 구간을 벗어나 다시는 돌아오지 않으려 했다. 하지만 이유를 설명할 수는 없었지만 몸이 움직이지 않았다.
마치 내 주위 어딘가 아니면 내 안에서 누군가가 말하는 듯했다. 아직은 아니야. 나는 다시 굴착기로 돌아갔다. 조종석 문을 안에서 잠그고 뒷좌석에 몸을 눕힌 채 깊게 숨을 들이마시려 애썼다. 그 밤은 내 인생에서 가장 긴 밤이었다. 밖은 시간이 멈춘 듯 고요했다. 바람도 소리도 생명도 없었다. 그러다 새벽 3시 17분쯤 그 소리가 들렸다. 파묻는 소리, 약하지만 일정한 리듬. 파, 파, 파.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온 힘을 다해 땅을 파고 있는 듯한 소리. 나는 손전등 불빛을 내리고 숨을 죽였다. 소리는 바로 근처에서 들려왔다. 아주 가까이 하지만 작업장 바깥이 아니었다. 바로 아래였다. 굴착기 아래 땅속에서 나는 귀를 금속 바닥에 댔다. 그리고 확실히 들었다. 긁는 소리, 두드리는 소리, 딱딱거리는 소리, 그리고 거친 숨소리. 무언가가 거기 있었다. 움직이고 있었다. 돌아온 것이었다. 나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창밖을 내다보았다. 겉으로 보이는 세상은 달라진 게 없었다. 그런데 라디오가 튀듯이 울렸다. 분명히 꺼둔 상태였다. 전선도 뽑아놨다. 그런데도 그 소리가 났다. 그리고 이번에 들려온 목소리는 왜곡되지도 금속성도 아니었다. 차분하고 거의 평온한 톤. 당신은 무언가를 파낸 줄 알았겠지. 하지만 당신이 한 건 문을 연 거야. 그리고 정적. 잠시 후 땅이 진동했다. 약하지만 분명하게 땅속 깊은 곳에서 속삭이듯 울리는 떨림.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그것은 밖으로 나오기 위해 파고 있는 게 아니었다. 안으로 더 깊숙이 뚫기 위해 파고 있는 것이었다. 다음 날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굴착기 아래의 소리는 새벽 5시쯤 멈췄다. 하지만 그 후의 정적은 오히려 더 끔찍했다. 마치 무언가가 기다리고 있는 듯했다. 내가 다음 행동을 취하길. 나는 조종석 안에 머물며 정신을 붙잡고 있었다. 그때 전날 남겨졌던 기술팀의 태블릿에서 알림음이 울렸다. 화면에는 시스템 내부 보고서의 새로운 업데이트가 떠 있었다. 오전 6시 12분 내 서명이 포함된 전체 보고서가 자동 전송되었다는 기록. 하지만 나는 전날 밤 이후로 그 기기를 건드린 적이 없었다. 절대로 서명을 한 적도 없었다. 첨부 파일을 열었다. 영상이었다. 공식적으로 나와 함께 있었다는 기술자 중 한 명의 헬멧 카메라 영상. 영상 속엔 분명 내가 있었다. 작업 중인 나, 굴착기 옆을 걷고 땅 상태를 설명하고 무언가에 웃으며 텅 빈 구덩이를 가리키고 있었다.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나는 영상을 멈췄다. 되돌렸다. 다시 봤다. 그건 나였다. 하지만 무언가 이상했다. 걸음걸이, 목소리 톤, 눈동자. 단순한 생기 없음이 아니었다.
그 몸은 나처럼 행동하려 애쓰고 있었지만 어딘가 조금씩 어긋나 있었다. 그때 기술자가 카메라를 갑자기 돌렸다. 마치 무언가에 밀린 듯한 움직임. 겉으로는 별다른 장면이 아니었지만 그 장면 속 유리에 비친 내 모습의 반사 뒤로 또 하나의 반사가 있었다. 진짜 나였다. 조종석 안에서 멈춰선 채 공포에 찬 얼굴로 그들을 바라보고 있는 나, 갇혀있는 나. 그 순간 머릿속이 쥐어짜이듯 고통스러웠다. 마치 두 개의 나가 같은 자리를 차지하려 하며 하나가 사라지고 있는 듯한 느낌. 더 태블릿 화면이 꺼졌다. 그리고 검은 화면 위로 떠오른 단 한 줄의 문장. 너는 그 안에 혼자가 아니다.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었다. 무언가가 나를 복제하고 있었다. 아니면 교체하고 있거나 혹은 내 존재를 안에서부터 재구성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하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다. 모든 것은 그 구덩이에서 시작되었다. 그 굴착. 내가 손을 댄 그 무언가. 그러니 시작된 그곳으로 돌아가는 수밖에 없었다. 계획은 단순했다. 들어가서 내려가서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는 것. 무엇이 그 땅 아래에 있는지. 나는 밧줄 하나, 손전등 하나, 그리고 삽 하나를 챙겼다. 구덩이는 이전보다 더 깊어 보였다. 가장자리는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졌다. 물리적인 의미의 생명은 아니었지만 고동치는 듯한 감각, 흙으로 위장한 살결. 나는 단단한 지점을 짚으며 조심스럽게 내려갔다. 그리고 마침내 바닥에 발을 디뎠다. 그곳의 공기는 무겁고 축축하고 따뜻했다. 그리고 어떤 인간의 언어로도 설명할 수 없는 냄새가 맴돌고 있었다. 나는 땅을 파기 시작했다. 흙은 쉽게 무너졌다. 검고 축축하고 마치 젖은 재처럼. 그러다 삽이 무언가에 걸렸다. 돌도 아니고 금속도 아니었다. 그건 뼈였다. 하지만 인간의 뼈가 아니었다. 너무 매끄럽고 너무 길었다. 지구의 생물학 법칙에 속한 적 없는 생물의 것이었다. 그리고 그때 땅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자연적인 지진이 아니었다. 무언가가 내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었다. 재배열되고 조정되는 느낌. 나는 위를 올려다보았다. 나가려 했다. 하지만 구덩이 입구는 사라져 있었다. 밖에서 들어오던 빛도 전부 사라졌다. 그 자리를 대신한 건 진득하고 끈적한 검은 어둠. 손전등이 깜빡이기 시작했다. 나는 눈을 깜박이고 기어 올라가려 애썼고 소리쳤다. 하지만 내 목소리는 위로 올라가지 않았다. 무언가가 소리를 흡수하는 듯, 혹은 사람을 흡수하는 듯. 그리고 그때 소리가 들렸다. 느리고 깊고 유기적인 숨소리.
바로 옆에서 나는 떨리는 손으로 손전등을 비췄다. 그 빛이 비춘 건 나였다. 내 얼굴. 하지만 그 눈은 내 것이 아니었다. 그 순간 손전등이 내 손에서 떨어졌다. 빛은 축축한 땅을 돌며 회전했고 그 일그러진 얼굴의 조각들을 비추기 시작했다. 그건 가면이 아니었다. 흉내였다. 무언가가 나의 형태를 테스트하고 적응하고 연구하고 있었던 것. 나는 반응할 틈도 없이 그것은 달려들었다. 빠르게, 소리 없이, 미끄러지듯 마치 내 주변의 공간 자체가 더 이상 물리 법칙을 따르지 않는 것처럼. 그리고 그 순간 모든 것이 꺼졌다. 나는 비명을 질렀던 기억이 없다. 하지만 그 비명은 여전히 라디오에서 울려 퍼진다. 녹음된 내 목소리, 내 절규. 하지만 나는 기억하지 못한다. 정말로 내가 지른 비명이었는지, 아니면 그 비명은 내가 아니었던 존재의 것이었는지. 이틀 후 그들은 나를 굴착기 옆에서 발견했다. 탈수 상태였고 흙투성이였으며 눈은 깜빡이지도 않고 멀리 어디인가를 응시하고 있었다. 그리고 내 손은 땅을 파던 그대로 흙에 묻혀 있었다. 사람들은 내가 혼자서 국도까지 걸어 나왔다고 했다. 하지만 말이 전혀 안 되었단다. 나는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이틀간 관찰실에 머물렀다. 의사들의 소견은 간단했다. 극심한 스트레스로 인한 정신 붕괴 고립 상태에서 발생한 일종의 급성 발작. 하지만 나는 안다. 내가 본 것, 내가 파낸 것, 그리고 무엇보다 그것이 나를 되돌아보았다는 사실을. 그날 이후 무언가 달라졌다. 거울은 내 동작을 몇 초 늦게 따라온다. 자동차 라디오는 새벽 3시 17분이 되면 스스로 켜진다. 그리고 그 소리의 깊은 곳에는 또렷한 파내는 소리가 들린다. 마치 무언가가 아직도 나를 찾고 있는 것처럼 혹은 다시 만들고 있는 것처럼. 며칠 전 탐사 회사에서 이메일이 도착했다. 도로 프로젝트의 최종 보고서 또 무시하려 했다. 하지만 뭔가가 나를 억지로 클릭하게 만들었다. 첨부 파일에는 현장 사진이 한 장 있었다. 굴착기, 구덩이, 그리고 그 안에 누군가. 그것은 나처럼 보였다. 똑같은 옷, 같은 머리 스타일, 위를 올려다보는 자세, 시선, 전부 똑같았다. 하지만 나는 다시는 그곳에 가지 않았다. 적어도 내 기억 속에서는. 나는 한참 동안 그 사진을 바라봤다. 조작된 것처럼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진짜 같지도 않았다. 그리고 지금까지도 내가 가장 두려워하는 게 무엇인지 확신할 수 없다. 그게 내가 아니었다는 가능성, 아니면 그게 정말 나였을 가능성. 그날 이후 나는 눈을 감을 때마다 느낀다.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내 몸으로 깨어나고 있다는 것을. 같은 얼굴, 같은 손, 하지만 그 눈은 절대 내 것이 아니다. 어쩌면 당신은 내가 보지 못한 무언가를 알아챘을지도 몰라요. 어떤 단서, 어떤 신호. 혹시 봤다면 알려줘요. 댓글을 남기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도 해주세요. 그리고 이 이야기를 나보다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거나 꼭 들어봐야 할 누군가가 있다면 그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어쩌면 그 사람도 이미 누군가에게 관찰당하고 있을지 몰라요. 아니면 이미 교체되었을지도요.